안녕하세요, 호형팬입니다. 저는 미리 보기 하지 않고 리뷰하고 미리 보기 스포 댓글은 삭제됩니다. 여러분, 라오호 죽은 거 아니겠죠? 리뷰 포인트 첫 번째, 이령의 집착. 두 번째, 라오호 죽었어? 세 번째, 구망 개세네. 네 번째, 압카의 발. 한 가지 알려드립니다. 11월 26일 토요일 저녁 9시 반에 첫 방송 하겠습니다. 호영과 항마전에 대한 이야기 같이 나눠보고요. 제1회 호형팬배 호자랄 퀴즈 대회 진행합니다. 1등 분께 5만원 상당 쿠폰 보내드립니다. 퀴즈 자체는 쉬운 퀴즈도 있지만 쉽지 않은 것도 있고요. 보시는 분들도 답을 본 순간 아, 저런 설정이구나, 저런 내용이 있었구나 라고 호영 보시는데 놓치는 것 없고 도움 되실 만한 퀴즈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이상만 오시면 진행합니다. 두 분만 와주세요. 호랑이형님 3부 74화 원군 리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리뷰 포인트, 이령의 집착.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는 이령입니다. 그저 압카 잡아먹을 생각뿐입니다. 진짜 이령의 꼴 자체도 우습고 그냥 보이는 사람마다 불러서 나랑 압카 좀 묘역으로 옮겨달라고 호소하는 호소인 이령입니다. 현재 이령은 2부 마지막 화의 어린 아린의 아바이 이령과는 너무도 달라 보이거든요. 게다가 지금 꼴은 쪼렙 시라무렌한테도 못 이길 것 같습니다. 차라리 2부에서 추이나 시라무렌과 맞짱 뜨던 이령이 더 세 보이는 건 저뿐일까요? 얼마 전에 이령이 복제체 만들었는데 지금 이령이 복제체는 아니겠죠? 어쨌든 2부 마지막 화에서 큰 어르신은 이령입니다. 분명 이령이 큰 어르신의 지위에 오르는데 이르하나 재상의 역할이 있을 거라 봅니다. 이르하가 이대로 죽지는 않을 것 같고요. 지금 상황에서 이령이 압카보다 힘이 큰 것도 아니고 라오호, 무지개, 구망, 뭐 시라무렌까지 이령을 수레기로 보는데 이르하나 재상이 압카를 이끌거나 설득하지 않고서는 2부 마지막 화의 장면이 나올 수가 없어 보입니다. 두 번째, 라오호 죽었어? 부활한 무지개는 10분 전 전생에 당했던 공격에는 내성이 생기고 잘 이겨낸다고 합니다. 순식간에 라오호를 제압하는데 라오호의 머리 위에 푸시라는 단어, 죽은 건 아니겠죠? 푸시했으니 이제 up하겠죠? 무지개가 라오호 잡고 이령까지 잡으려는 순간 곤륜의 병력이 도착하고 백린이라는 기술로 무지개를 단박에 제압합니다. 이거 밸런스 맞나 생각 들었거든요. 지난 곤륜과의 전투에서 곤륜의 신격들도 가지고 놀던 라오허, 그 라오허를 일순간 제압한 무지개를 곤륜의 신격들도 아니고 이상한 쩌리들이 와서 백린이라는 기술로 제압합니다. 구망과 우강은 신격들이 없어서 전투력에 큰 차질이 있는 것처럼 분위기 잡았었는데 밸런스가 맞는 건가요? 라고 제가 생각하는 순간 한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지난 완달과의 전투에서 천재의 대사입니다. 여러 신격들이 라오허에 쩔쩔매고 있는 상태에서 천재는 조금만 기다리면 이무기를 잡을 것이 온다고 확신에 차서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게 뭐지? 랑랑까지 풀어줘서 투입한 상황에서 뭐가 더 있나? 라고 생각했었는데 천재가 말했던 그것이 백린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백린은 도깨비불이라고 하는데 전기나 번개의 형태처럼 보입니다. 곤륜에는 신비한 존재들과 기술들이 더 있는 것 같고요. 병력 조금 이동시켜 사용 가능한 백린이 라오어 때려잡은 무지개를 단박에 제압할 정도라면 도대체 철의 번개는 어느 정도일지, 그 철의 번개에다 금강저 등 다른 여러가지 힘들을 모아야 겨우 봉인 가능한 악마 예루리의 힘은 도대체 어느 정도일지 가늠이 안 되네요. 근데 라오어 죽은 거 아니죠? 세 번째 리뷰 포인트, 구망 개세네. 구망이 일령으로 무지개를 유인합니다. 그렇게 유인작전 성공. 무지개가 다른 차원으로 떨어지나 싶었는데 무지개의 갈기털 부하 파란 원숭이가 정신지배하는 흰 원숭이들을 시켜 새들을 정신지배하면서 무지개를 구해냅니다. 다시 무지개를 상대하는 구망은 놀라운 전투력을 보여줍니다. 구망 싸우는 거 제대로 싸우는 건 처음 봐요. 순간적인 움직임이 진짜 대단하고요. 가지고 있는 불의 기운 또한 대단합니다. 보통 상성상 물타입이 불타입 우위인데 구망의 불은 물타입으로 보이는 무지개를 압도합니다. 라오허가 구망에게 고개를 조아렸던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지개도 계속해서 재생하면서 끝까지 발악합니다. 2부에서 나오는 재생벌레와 무지개가 뭔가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이 부분 제가 분석해서 곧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압카의 발. 이르하가 무지개 복사기술 지지미에 넘어지자 압카가 반응합니다. 차단막의 색이 변하고 결국 폭발합니다. 차단막은 완달이 살아있으면 유지되는 설정이었는데 압카가 완달을 죽인 후레자. 지난 리뷰에서 압카의 첫 대사가 궁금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알 것 같습니다. 바로 우리 엄마 누가 때렸어? 가 될 것 같습니다. 상복에 청사가 둘러져 있는데 압카에게 청사 따위는 아무런 제약이 되지 않는 듯 합니다. 여기서 압카의 발 등장. 2부에서 압카는 잘린 발을 새로운 발로 구해다가 교체했었죠. 힘의 균형이 맞지 않는 것인지 부상이 온전히 회복되지 않은 것인지 땅이 갈라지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완달도 천재와의 전투 이후 발을 디딜 때마다 불안정해서 땅이 갈라지는 반응이 있었고요. 하지만 어린 압카는 청사에 묶인 상태에서도 불안정함 따위는 전혀 없습니다. 이 포스면 구름은 압카가 종식시킬 것 같습니다. 리뷰와 분석은 계속됩니다. 채널 호형팬.